콩나물 들어가서 너무 맛있고 김치의 시원한 맛이랑 오징어의 향기, 다른 거 필요도 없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이 순간 천안 두정동 더 벙커에 오시면은 아하부장 얼굴을 확인하시고 소주 한잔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제 얼굴을 보면서 소주를 드시면 토할 수 있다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그래도 한 번씩 놀러오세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갑니다.
존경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 혼자 몰래 남겨놓고 먹던 요리라서 죄송합니다. 저 오징어 너무 사랑해갖고 오징어 김치찌개입니다. <laughs> 엄청 맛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재료 소개를 먼저 아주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에 해먹을 거 없을 때 가장 많이 해먹던 거거든요. 저는 이거를 전문점으로 해서 팔고 싶었어. 그 정도로 맛있는 거니까 진심이에요. 진심이니까 한번 해보세요. 못 믿겠고 재료 아까우면 한 그릇만 해보면 되잖아. 저도 오늘 딱 한 그릇만 할 거예요. 제가 이거 정확한 계량까지 해드릴게요. 콩나물입니다. 콩나물은 조금만. 이 콩나물이 굉장히 시원하게 맛을 주거든요. 자취생이야. 내가 콩나물이 어딨어. 콩나물이 비록 40g 밖에 안 되지만 난 자취생이고 콩나물 해봤자 어차피 쓸데도 없어. 집에 엄마가 보내준 김치밖에 없는데 빼도 돼. 진짜야. 진심이에요. 안 되는 거 없습니다. 안 되는 게 어딨어 세상에. 이렇게 조금 할 때는 콩나물 있으면 좋지만 또 맛이 그렇게까지 완벽하게 차이 나진 않아요. 한 170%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니까 그냥 해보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김치국이 아니고 김치찌개예요. 나름대로. 두부랑 이런 건 안 넣을 건데 김치의 양이 좀 들어가야 된다. 저는 한 번 끓일 때 절대 1인분씩 끓이지 않습니다. 원래 안 그러는 사람이야 저는요. 혼자서 먹어도 절대적으로 1인분 안 끓이고 2인분에서 4인분 끓여요. 그리고 두고두고 먹어. 찌개나 국물은 뭐가 제일 맛있다? 마법의 가루도 중요하지만 오늘 끓여서 내일 먹는 게 제일 맛있어. 남이 끓여주는 거하고 그게 더 맛있지 사실은. 그래서 양을 어느 정도는 해요. 이 정도면은 대략 2인분 정도는 될 거예요. 근데 내 농담하는 게 아니고 진짜로 오늘 끓여서 내일 드셔보세요. 그게 제일 맛있잖아. 컵으로 반 컵, 국물 들어가도 상관없으니까 컵으로 반 컵을 꾹꾹 눌러서, 진짜 꾹꾹, 제가 누르는 거 보이시죠? 진짜 꾹꾹 눌러서 국물이 막 삐져나올 정도로. 자, 누르면 국물이 이렇게 삐져나올 정도, 이 정도로 꽉꽉. 조금 더 김치 올라와도 돼요. 김치는 많으면 많을수록 맛있다. 반 컵 넣어줍니다. 여기에 저처럼 이렇게 김치 국물이 있으면 김치 국물, 아이씨, 나 이런 거 너무 싫어하거든 진짜로. 보이시죠? 아, 나 왜 이러는 거야. 나 진짜 이런 거 너무 싫어. 더 많이 쏟았어 그래도 다행이야 그나마. 하나, 둘, 2테이블스푼에 김치 국물을 넣어줍니다. 오징어보다 여기는 양념을 먼저 집어넣어야 합니다. 양념 먼저 집어넣을게요. 고춧가루. 오늘 하는 거는 단순한 김치찌개가 아니라서 고춧가루 김치찌개에 제가 따로 안 넣기도 하거든요. 근데 2분의 1 테이블스푼의 고춧가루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자, 다시다, 마법의 은맥가루, 미원 같은 거 필요 없어요. 그냥 마법의 은맥가루 2분의 1 테이블스푼 시원하게 넣어줍니다. 이거는 기교 없습니다. 기교 없이 너무 정직해. 재료가 가지고 있는 맛이 거의 다 할 거예요. 그리고 다시다가 다 하는 거야. 설탕. 여러분들이 김치가 신 정도에 따라 다르지만 저는 이거 그냥 먹기는 조금 그럴 정도로, 물론 라면이랑 이런 거 싸먹으면 너무 맛있지만 그러기에도 이제 되게 많이 익었다, 이 정도로 항상 저는 김치찌개 끓이기 때문에 그걸 기준으로 여러분들은 그냥도 먹으면서도 맛있게 먹는 김치, 익힌 김치, 그 정도면 설탕 안 넣어도 돼요. 근데 저는 설탕을 많이 익은 김치라서 2분의 1 티스푼 2.5ml를 넣겠습니다. 이걸 넣어야 돼요. 저는 김치가 너무 새콤하니까 신맛은 단맛으로 잡고 단맛은 신맛으로 잡는다.
그리고 저희는 여기서 꼭 넣어줘야 되는 거, 이거 마지막 재료예요. 자, 고추장입니다. 고추장 2분의 1 tablespoon 넣어주셔야 돼요. 이미 아하부장 구독자 오래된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뉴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자면 마늘은 절대 아끼지 않는다요. 한식은 마늘은 아끼지 않는다. 많이 들어가면 많이 들어갈수록 맛있다 그래. 단순히 단가랑 코스트가 문제인 거지. 자, 저는 저를 위해서 돈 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마늘 1 tablespoon 이 정도는 넣어줘야 돼, 찌개는. 자, 여기다가 오징어 넣어줍니다. 저는 비주얼을 위해서 통오징어를 넣을 건데 여러분들은 당연히 쓸어서 넣으셔야겠죠? 자, 물 계량하겠습니다. 물! 저는 이 뚝배기에 넣는 것도 진짜로 비주얼 때문에 그냥 이 뚝배기 넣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일반적인 그릇에다가 냄비에다 넣으세요. 뚝배기에다가 드시고 싶어도 냄비에 끓여서 여기다 덜어서 데우는 게 맞습니다. 왜냐면은 여기다 직접 넣고 조리를 한다는 거는 나는 이거를 가스레인지를 오늘 제대로 한번 닦아보고 싶다, 얘네들이 넘치는 활화산을 보고 싶어, 이런 느낌이 좀 있어야지 이게 가능한 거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저는 왜 여기다 굳이 끓이느냐? 나는 청개구리거든. 난 여기다 끓일 거야. 그리고 이 기술을 보여줄 거야. 기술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자, 이대로 바로 끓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저는 그래도 나름대로 통밥이 있어서 요 뚝배기 보고 물량이랑 조절을 했는데 알았어, 운이 좋았어. 불을 미리 좀 줄여줍니다. 지금 이게 끓기 시작하면은 중불에서 중약불, 그리고 이게 끓어올라서 넘쳐올라 그러는 부분에 뭔가 문제가 있는 거야. 그럼 이렇게 숟가락으로 한번 흔들어주고, 그리고 나서 저는 이거는 김치찌개니까 최소한도 그래도 5분은 끓여줘야 돼. 5분. 오이씨. 뚝배기라서 중약불에 끓이겠습니다. 뚝배기라서 넘칠까봐. 근데 일반적인 냄비로는 중불 정도에서 바글바글바글바글 계속 끓여주면 돼요. 끓이는 정도는 저는 뚝배기니까 그냥 5분만 끓일 건데 냄비는 최소 7분에서 10분 정도 끓여줘야지 그 맛있는 맛들이 많이 우러나올 것입니다. 찌개는 우러나와야지 맛있어요. 무조건. 5분 시작하겠습니다. 자, 타이머가 울었으니까 타이머 꺼버리고 간 한번 보겠습니다. 5분만 해도 되겠어요. 저는 뚝배기라서. 근데 만약에 맛이 깊지 않고 약하다 그러면은 3분, 5분 이 정도 더 끓이셔도 돼요. 이건 많이 끓이셔도 돼요. 지금 하나도 안 짜고 간도 딱 좋아요. 자, 맛이 어떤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징어 김치찌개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어우씨, 맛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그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는 게 오징어로는 예전엔 뭐든지 다 했던 것 같아요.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는 오징어로 뭐 볶음부터 시작해서 할 수 있는 요리, 국, 찌개 뭐 할 거 없이 다 했어. 아무데나 넣었어. 그때는 국내산 오징어가 정말로 넘쳤고 완벽하게 저희 같은 서민들이 먹는 그런 오징어였단 말이죠. 근데 그 오징어 한동안 안 잡혔고 오징어 금값이 됐거든요. 근데 요새는 오징어 값이 그래도 그나마 그거보다는 많이 떨어졌어요. 근데 옛날에 그 아성을 찾아서 매일매일 밥상에 오징어 볶음이라든가 엄마 나 오징어 볶음 해줘 밥 비벼 먹게 이럴 수 있는 수준은 안 돼요. 그 정도 가격까지는 안 떨어졌습니다. 근데 좀 아쉽다는 얘기를 많이 하고 싶고, 오징어가 그렇게 흔하게 우리가 쉽게 먹을 수 있고 원양산, 국내산 이런 게 오히려 더 비쌌을 수밖에 없을, 국내산이 훨씬 더 많이 잘 잡혔으니까 그랬던 음식이 이렇게 되니까 조금 아쉬운데, 그래서 제가 오징어를 쓰는 게 아우 저 비싼 걸 어떻게 먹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거의 없겠죠. 저랑 공감하시는 분이 많이 계실 거예요. 전 이거를 가서 밥이랑 먹을 건데 먹방이 아니니까 특징적인 것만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오징어를 넣으면은 낙지랑은 달라요. 오징어는 오징어화가 됩니다. 다 어디다가 오징어를 넣어도 오징어화가 되지, 뭐 김치에 오징어를 넣어 그러면 오징어 김치가 되는 거지 김치 오징어가 되진 않습니다. 오징어는 아무데나 넣어도 가장 강력한 국물 뽑는 애들 중에 하나예요. 자기 향과 색깔이 굉장히 강하다. 볶음에서도 마찬가지고 오삼불고기도 오징어 삼겹살 불고기지 삼겹살 오징어가 불고기가 될 수가 없어, 영원히. 네, 오징어는 그만큼 향이 강하고 색깔이 강하다. 먹어보겠습니다. 콩나물 들어가서 너무 맛있고 김치의 시원한 맛이랑 오징어의 향기, 다른 거 필요도 없어. 뭐 마늘 넣고 다시다 넣으면 되는 거야 이건. 저는 설탕 넣어서 새콤한데 그 약간의 달콤함이 치고 들어오면서 새콤함을 잡아줘요. 근데 나는 단맛이 싫어, 신맛만 좋아. 그럼 절대 설탕 넣으시면 안 돼요. 두 번째, 아까도 넣으면서 말씀드렸는데 우리 집 김치가 그렇게까지 시큼하지 않아. 그럼 절대 설탕 넣으시면 안 됩니다. 아, 진짜 맛있다. 나 여기다 그냥 갖다 밥 말을 거야. 오징어가 더 빨리 저희들에게 더 완벽하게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옛날 같은 인기를 누리지 못해가지고 오징어라는 게 인기가 없어졌는데 좀 많이 아쉽네요. 오징어는 정말 맛있는 요리거든요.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오징어를 잡으러 가야 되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